진짜 만들기 쉬운 매생이전. 바삭하고 고소해요. 먼저 매생이를 손질해 줄게요. 따뜻한 물에 소금 한 큰술 넣고 잘 녹여주세요. 매생이를 손으로 살살 풀어주세요. 그리고 십 분간 담궈둘게요. 당근 사분의 일 개를 채 썰어줄게요. 양파 삼분의 일 개도 채 썰어주세요. 소금물에 담가둔 매생이를 잘 씻어줄게요. 바닥에 이물질이 안 나올 때까지 씻어주세요. 다섯 번 정도면 충분해요. 물이 잘 빠지도록 매생이를 잘라서 채반에 받쳐줄게요. 부침가루 백 그램, 물 백 그램, 계란 하나를 넣고 섞어주세요. 반죽이 질겨지지 않게 살살 섞어주세요. 물이 빠진 매생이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어느 정도 섞이면 썰어놓은 야채도 같이 넣어줄게요. 반죽이 잘 떠지도록 가위로 조금 잘라줄게요. 미리 예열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조금씩 떠서 잘 펴주세요. 좀 더 바삭한 식감을 원하시면 조금 더 얇게 반죽을 펴주세요.
우와, 개떡 아니야, 이거?
반죽이 부드러워서 펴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노릇노릇 바삭하게 잘 붙여주면 따끈하고 고소한 매생이전 끝!
이건 이렇게 먹어. 맛있다, 야.